타이틀, 서귀포 소식.
서귀포시 지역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서귀포 소식입니다. 서귀포시청의 고지완 주무관 연결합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귀포시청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서귀포시가 태흥 1, 2항 어촌 정주여건 개선 사업 준공식을 열어 관심을 모았습니다. 2020년도 해양수산부 공모사업으로 진행한 이번 사업은 어항시설의 안정성과 편의성을 확보하고 관광객 유치를 목적으로 지난 4년간 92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추진했는데요. 어항시설과 안전시설을 정비하고 옥돔명품관 리모델링, 옥돔역, 옥돔파크 조성 등 다양한 기반시설이 갖춰졌습니다. 지난 22일에 열린 준공식에는 마을 주민과 관계기관 등 200여 명이 참여해 태흥 1리 주민들이 준비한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사업 경과 보고 등이 진행됐습니다. 서귀포시는 이번 주민들의 역량을 키워 지속 가능한 마을 발전이 이뤄질 수 있도록 뒷받침해 나갈 계획입니다. 서귀포시가 올바른 주차문화 정착을 위해 주차 단속 알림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간혹 단속 지역 안에서 불법 주정차 상황을 인지하지 못해 같은 장소에서 계속 단속되는 경우가 있곤 한데요. 이런 민원 불편 해결과 원활한 교통 흐름을 위해 서귀포시가 이달 10일부터 불법 주정차 문자 알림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단속 구간 내 차량을 고정식 단속 CCTV가 인식하면 신청한 휴대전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차량 이동을 안내하는 서비스인데요. 차량 한 대당 하루 3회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즉시 단속 구역이나 이동식 차량 단속 등은 제외됩니다.
김동석 서귀포시 주차지도팀장.
이번 불법 주정차 문자 알림 서비스는 시민 홍보 및 편의 증진 차원에서 제공되는 것으로 문자 수신 여부와 상관없이 단속될 수 있음을 꼭 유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서비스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서귀포시 교통행정과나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깜빡하고 단속구역에 주정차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자, 계속해서 다음 소식도 전해주시죠.
네, 요즘은 몸 건강만큼이나 마음 건강도 참 중요한데요. 서귀포시가 시민 마음건강 프로젝트 정신건강 검진비 지원 사업을 진행합니다. 서귀포 시민의 정신질환을 조기에 발견해 빠르게 치료하도록 돕는 이 프로그램은 최근 1년간 정신의료기관을 방문하지 않은 초진 환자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는데요. 지역 내 두 곳의 지정병원을 통해 상담비와 검사비 등 의료비를 지원합니다. 검진 결과 고위험군에 대해서는 서귀포시 정신건강복지센터와 연결해 꾸준히 관리도 받을 수 있는데요. 자세한 사항과 신청은 서귀포보건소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서귀포시가 겨울방학을 맞아 자기주도 학습 지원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지역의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하며 성장하도록 돕기 위해 마련된 이번 프로그램은 자기주도 학습 코칭을 비롯해 창의인성과 융합능력 키우기, 학부모 1대1 컨설팅 등 16가지 교육과정으로 알차게 꾸려졌습니다.
박선미 자기주도학습 지도사.
학습의 주인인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이 운영될 계획입니다. 이번 기회에 학부모님들께서 이 프로그램에 아이들을 동참시켜 주신다면 아이들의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편 드론과 코딩 레이싱카 체험, 과학교실 등 재밌는 프로그램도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신청은 이달까지 서귀포시 자기주도학습지원센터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에서 전해드렸습니다.